두 개의 인형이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하나는 하얗고 하나는 검습니다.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어느 인형이 더 예쁘니? 어느 인형이 더 착하다고 생각하니? 그리고 마지막 질문. 너를 닮은 인형은 어느 쪽이니? 아이는 잠시 조용해집니다. 그리고 천천히 하얀 인형을 가리킵니다. 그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사회가 아이 마음속에 그려놓은 선이었습니다. 이 실험은 클라크 인형 검사 Clark Doll Test로 불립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세상의 양심을 흔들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 심리학자 케네스 클라크와 마미 클라크 부부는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이들은 언제부터 자신을 다르게 본 걸까? 그들은 인형 두 개로 사회의 편견을 실험했습니다. 아프리카계 아이들 대부분은 좋은 인형을 하얀 인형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닮은 인형을 가리키라 하자 잠시 망설였습니다. 몇몇 아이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건 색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가치감 self minus worth 문제였습니다. 사회가 가르친 건 단순한 구분이 아니라 무의식적 위계였습니다. 편견은 가르친 게 아니라 스며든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편견은 의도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건 감정적 연합 affective association에서 비롯됩니다. 어릴 때부터 하얀 건 깨끗하다, 검은 건 나쁘다는 언어와 이미지가 반복되면 뇌는 자동으로 연합을 만듭니다. 그건 사고가 아니라 감정의 반응입니다. 이걸 무의식적 편향 implicit bias이라 부릅니다. 즉, 생각하기도 전에 이미 판단하는 상태죠. 이건 인종, 성별, 외모, 나이 모든 영역에 작동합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늘 누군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자신이 공정하다고 믿습니다. 이게 인간 인지의 역설이에요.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 대법원 판결 Brown v. Board of Education. 인종분리 교육은 아동에게 열등감을 심어주며 학습 의욕을 떨어뜨린다. 그 과학적 근거가 바로 클라크 인형 검사였습니다. 심리학이 법을 바꾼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그 후 이 연구는 교육심리학, 다양성 정책, 기업 윤리 훈련까지 확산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실험은 무의식적 편견 자가점검 프로그램의 원형으로 쓰입니다. 즉, 사회의 변화를 이끈 건 정치가 아니라 마음의 실험이었습니다. 아이의 선택이 세상을 움직인 것이죠. 이건 칠십 년 전 이야기이지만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얀 인형을 선택하고 있지 않나요? 외모, 직업, 성별, 학력, 우리는 매일 좋은 인형을 고릅니다. 무의식적 편견은 죄가 아니라 인식의 한계입니다. 중요한 건 부정이 아니라 자각이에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가 아니라